숙제도 잘했잖아. 절대값은 양수면 그냥 쓰고 음수면 부호를 바꿔 쓴다. 이거가 그냥 끝이야. 그럼 이게 이 단계가 이거야. 봐봐 얘들아. 선생님이 하나 문제 내볼게. 지금 숙제할 때 보니까 a가 영보다 커요. 영보다 커요. 절대값 a가 뭐예요? 그러면 양수니까 그대로. 이거 되게 잘했어요. 이 단계. x가 일보다 커요. x가 일보다 클 때 절대값 x 빼기 일이 뭐예요? 그러면 a일 때나 x 빼기 일일 때나 똑같아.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요걸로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럼 x가 일보다 커? 일보다 큰 거에서 일 뺐으니까 부호가 뭐겠어? 양수겠지. 그럼 너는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아무리 복잡해도. 자, 이제 준비됐어요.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백십 번. 이 차 방정식인데 절대값 있죠? 절대값은 선생님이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는 순간에는 선생님이 최우선으로 얘기하는 거야. 절대값은 걱정하지 말고 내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누어서 풀면 돼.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눠서 풀면 돼. 이제부터 여러분들 시작인 거야. 무슨 얘기예요, 선생님? 참, 첫 번째. 절대값이 양수일 때. 절대값 안에 누구 들어있는지 체크해봐, 이렇게. x 빼기 일 들어있지. 그럼 x 빼기 일이 양수가 되려면 x가 일보다 뭐 해야 돼? 그렇지. 그걸 내가 세우는 거야. x가 일보다 커야 돼. 아, 이거 내가 왜 했더라? 이게 여기에 들어있는 개념이 x 빼기 일이 영보다 클 때, 양수일 때. 양수일 때. 이거 왜 하셨어요? 이거 왜 하셨어요? 아, 왜 했냐면은 이게 절대값이 짜증나서 없애고 싶은데 절대값은 이 안에 들어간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지 내가 없앨 수 있거든. 그래서 내가 강제로 가정을 하면서 푸는 거야. 만약에 네가 x가 일보다 크다면, 네가 x가 일보다 큰 값이라면 x 빼기 일 너는 양수가 될 거고 이 이 차 방정식은 양수가이니까 x 빼기 일이 양수니까 절대값이 필요가 없고 그냥 요렇게 생긴 거 아니냐 하고 절대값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절대값이 없어졌으니까 자유로워졌어. 너무 신나. 이거 막 풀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일 넘어와서. 됐지? 인수분해 돼요. 해보세요. 인수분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 포인트 있다. 자, 이제 하고 인수분해 하시고 범위를 나눠 놓고 양수일 때가 편하니까 딱딱딱 해갖고 거기에 맞게 절대값을 없애고 x값을 구했어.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지금 이 순간, 지금 이걸 풀고 있는 순간에는 x가 일보다 뭐하다고 생각하고 풀고 있는 중이야.
일보다 크다라고 생각하고 풀고 있는 중이야. 그런데 일보다 크지 않은 애가 나왔지. 이거는 일하고 똑같은데요. 그 부연 설명할 거예요. 얘는 무조건 제껴야 돼. 일보다 큰 애가 아니니까, 그죠? 너는, 너는 가짜. 가짜. 일 똑같을 때 어떻게 해요? 자, 이거 여기서 이거 미리 얘기하면 헷갈리니까 선생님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값 영도 뭐라 그래요? 영. 영이어도 그냥 나와도 되죠. 그러니까 x가 일이어도 그냥 나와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가급적이면 같다를 넣어주면서, 같다를 넣어주면서 풀어요. 양수일 때는 같다를 넣어주면서 풀어요. 같다만 그어주면 되니까. 그러면 이 일은 답이 될 수 있는 거지.
네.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았어. 하나. 선생님은 절대 양보하지 않는 거예요. 어. 절대값 나올 때마다 별표 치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우린 극복해야 돼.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아, 두 번째. 그러면 x가 일보다 작다면 이거 왜 하셨어요? 왜냐면요. x가 일보다 작으면 일보다 작은 애에서 일 뺐으니까 절대값 안에 부호가 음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포함된 내용이 x 빼기 일이 음수라면 여기도 갖다 붙여도 되지 않아요? 이제 질문이 생긴다? 왜? 절대값 영 부호 바꿔 나와도 똑같잖아요. 이렇게 얘기해. 어우, 너무 맞아. 네 말 너무 맞는데 x가 일일 때는 일 번 가정에서 했거든? 여기 겹치지 않고 일 번은 이제 퇴근하라 그러고 이제 일 번, 일이 아닌 애들끼리 이제 모여서 할 거야. 그래서 이쪽에 갖다를 넣어줬으니까 이쪽은 안 넣어주는 게 보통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가정을 하고 하고 있는데 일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에 대해서 딱 검사를 다 했어. 검사했다고 쳐보세요. 다 검사했어. 그래서 얘만 돼. 그럼 이제 일보다 작은 애들 검사할 차례야. 일보다 작은 애들 검사할 차례니까 여기는 일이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일은 저기서 테스트 맞춘 거예요. 자, 이렇게만 하시고 그 다음에 x제곱, x가 일보다 작으면 x 빼기 일이 음수기 때문에 절대값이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달고 x 빼기 일이 절대값이 없어져요. 는 일. 자, 이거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제. 자, x제곱 전개해볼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없어지고 는 영 이렇게까지 돼요. 상수항이 없는 이차 방정식은 그냥 x로 묶어주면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됩니다. 이렇게 x로 묶어주면 바로 인수분해 되고. 그러면 x는 영이거나 영이 또는 x는 일이거나 말을 못하겠네. 둘이 곱해서 영이 되니까 x가 영이거나 아니면 x가 일이면 되지. 그러면 여기에서 유효한 답은 영. 일보다 작으니까. 너 합격. 너는 저는요. 넌 아까 했잖아. 이렇게. 최종적인 답은 x는 영이거나 또는 x는 일인 거다.
확인해 볼래? 궁금하니까. 네. x가 영이면 영 되지? 절대값 x가 영이면 절대값 마이너스 일 되지? 그러면 일이랑 같아지지? 이거 영 답 되는 거고. x가 일이면 일 더하기 얘가 영 되죠? 그래서 일 될 수 있는 거야. 이거 두 개 다 찾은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모의고사 스타일, 모의고사 스타일. 한 번 더. 백십이 번. 문제 출제자가 동글배기는 이렇게 계산해라. 둘이 곱한 다음에 빼기 A하고 빼기 B에서 계산해라 라고 나온 거야. 여기 밑줄 긋고 X 동글배기 X 한번 해볼게. 요거. 그러면 A도 X, B도 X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A 자리에 X 들어왔으니까 여기 A X 대입하고 B 자리에 X 있으니까 여기 B에 다 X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럼 X 곱하기 X니까 X제곱. 그 다음에 A가 X니까 A에다 X, B도 X니까 X. 선생님이 그냥 생략 안 하고 다 대입했어. 했어? 자, 는 있으니까 는 이어가고, 그 다음에 절대값, 여기에 절대값 해주시고, 이 동그라미 X니까 A에다가 A가 이가 됐고 B가 X가 됐으니까요. 여기 A에다 이 대입하고 B에다 X 대입하면 돼요. A에다 이 대입하고 B에다 X 대입하고, 그럼 이랑 X랑 곱해서 이엑스 빼기 A에다 이 대입하고 B에다 X 대입하고, 짠! 다 이제 완성. 자, 식 정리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절대값 정리해주기. 이엑스 빼기 x는 x 마이너스 이. 이제 스스로, 스스로 선생님 하기 전에 스스로 선생님이 뭘 쓰겠다 생각을 해야 돼. 이제 가정할 거야. 가정할 거야. 요거 양수일 때 가정할 거야. 절대값이 양수일 때는 그냥 나오고 절대값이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붙여 나온다. 그래서 여기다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쓸 거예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만 쓸 거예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라는 뜻인 거지? 그래서 이 이차 방정식은 x제곱 빼기 이엑스는 요거는 그냥 나와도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로 풀 것이다. 자, x제곱 이항하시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인수분해 돼요. 인수분해 해봐. x 그러면 x가 두 개 나오는데 둘 중에 하나만 답이 돼. 내가 가정해 놓은 걸 잘 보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가정하에 풀었는데 이렇게 둘이 나왔다면 이거는 답이 아닌 거다. 이보다 크거나 같은 애만 통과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가정. 이번엔 x가 이보다 작은 애들은 어떨까? x가 이보다 작다면 이 얘기는 x 빼기 이가 음수라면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없어지고, 부호 조심하시고 마이너스만 앞에 붙는 거니까 x 빼기 이 전체. 그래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어, 이차 방정식 만들어줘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인수분해 돼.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영, x는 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인데 이 가정에 맞는 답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일이어도 된다. 정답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일. 이게 절대값을 대하는 기본 자세. 자, 절대값을 대하는 기본 자세 선생님 설명해 줬고, 그 다음에 이제 복소수하고 계속 이어지는 거야. 복소수하고 이어진다. 복소수 할 때 이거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루트 a제곱은 a거나 마이너스 a거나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거 숙제할 때 잘했어요. 다 이렇게 설명했지. 그래서 선생님 그때 수업할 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언니들은 이거 이렇게 바꿔서 푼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 기호는 루트 and 제곱의 기호는 절대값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언니들은 헷갈리니까, 왜냐면 고학년으로 갈수록 얘를 만날 일은 드물어요. 절대값을 훨씬 많이 만나고 복소수 끝나면 이거 잘 만날 일이 없어. 그래서 요거 보이면 습관적으로 절대값을 바꿔 자기가. 이제 둘 다 외우지 않고. 그래서 루트 무언가의 제곱은 그냥 절대값 무언가다라고 해갖고 바꿔서 푼단 말이야. 그냥 절대값이 일단 그렇게 바꿔놓고 절대값이 두 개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선생님이.
깜짝이야. 지금 몇 분이지? 이걸 전수해줘도 될 만한 시간이. 어, 자, 이제 잘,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 여러분들하고 공부하면서 아이들한테, 아이들한테 어떻게 전달하고 뭘 좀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도 소화할 수 있게 다 같이 배웠으면 좋겠거든. 수학을 잘하는 친구도 못하는 친구든 간에. 일단 배워놓고 자기가 연습하기 나름이니까. 선생님 만들어낸 게 하나 있어. 그걸 너희들한테 알려줄게. 빨리 푸는 방법이 아니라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막 나눠서 풀었잖아. 그걸 일 번, 이 번 나누지 않고 그냥 한 그림에다가 다 같이 풀어버릴 거야. 그거를 선생님이 이제 지금 전 알려주고, 우린 이거 부등식까지, 부등식에도 얘들아 절대값 있는 부등식이 나와. 그럼 절대값 있는 부등식은 교과서에 있고 시험에 무조건 나와요. 절대값하고 지금부터 친해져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요거부터 바꿔놓고 설명해 줄게요. x제곱은 얘는 절대값 x랑 같다 그랬다. 그리고 얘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했어. 내가 진짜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이거를 이해시키려고. 그러면 얘는 가정할 게 되게 많아요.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해야 되죠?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해야 되죠? 너무 많잖아. 이걸 한 번에 하려고 아이들한테 부담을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선생님 그려놓은 거 보고 자기가 따라서 그리면 돼. 이거, 이거 진짜로 선생님 목숨 걸고 선생님이 생각해낸 거야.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려고. 맨날 며칠 고민하면서. 이거 뭐 한 거냐면 얘가 수직선이야. 이거 수직, 이거 수직선인데 우리 이거 수직선 막 영, 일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뭔지 알지? 수직선을 이렇게 딱 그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x의 범위를 그냥 한눈에 본 거야. 그럼 여기서 이게 선생님이 영하고 일을 왜 썼냐면 이 영하고 일 쓰는 이유가 있어. 얘는 요, 요 절대값 x는 x가 영일 때 기준으로 부호가 달라져요. 영보다 크면 양수, 영보다 작으면 음수. 그렇잖아? 얘는 x가 일일 때 기준으로 부호가 달라져요. x가 일보다 크면 양수, x가 일보다 작으면 음수 이렇잖아? 그럼 여기 한 판때기에 다 풀어버리려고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러면 여기다 풀 거를 뭐냐면 x가 영보다 작을 때예요. 여기 제목은. 이 수직선이니까. 그럼 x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부호가 뭘까?
마이너스.
얘도 부호가 뭐겠어요? 이제 한눈에 보이죠? 그럼 둘 다 마이너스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빼면 되는 거예요. 그걸 여기다 쭉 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x가, 여기, 여기 제목이 뭐라고? x가 영보다 뭐 할 때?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예요, 여기는. 이게 수직선입니다. 이게 수직선이에요.
어? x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이제 딱 보이잖아요. 아, 여기 있는 값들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음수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x제곱 쓰시고 너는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 나오렴. 마이너스 x. 그리고 너도 음수니까 선생님 도와줘. 이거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갖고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이거 바로 분배하면서 쓸게. 분배하면서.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더하기 한 줄 좀 선생님 팔이 너무 아파갖고. 이거를 여기다 풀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항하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만들어졌죠? 얘를 인수분해해서 발로 풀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따라해볼래? 선생님은 이거 인수분해한 거 이 차 방정식 푸는 거잖아. 아니다. 우리 지금 일 학년이니까 천천히 한꺼번에 많은 걸 전수해 주려고 그러면 힘들지. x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뭐거나 나왔어? 일거나 나왔지. 나왔지. 그러면 이 동네에 있는 애만 답이야. 이 동네에 있는 애만 답이야. 이 동네에서 풀었잖아. 딴 동네에는 답이 되면 안 돼. 딴 동네에 있는 애잖아, 얘는. 이 동네에 있는 애, 얘만 이 동네에 있죠. 영보다 작은 동네. 얘만 답이 잘 보여요. 이렇게. Good! 자, 그럼 이 동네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x가 영보다 커졌는데요. 일보단 작아요, 아직. 영보단 커졌는데. 그럼 이 동네, 요, 요 동네로 딱 오면서 얘는 양수가 됐어. 와, 근데 얘는 아직 양수가 안 됐지. 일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여기 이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 여기는 지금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에, 여기, 여기에서 얘는 양수가 되지만 얘는 아직 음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쓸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쓸 거야. 그래서 한번 써볼게. x제곱은 얘는 그냥 양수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또 분배하면서 쓸게요. 이렇게 마이너스를 분배했어요. 그럼 당황하지 말고, <laughs> 없어졌다고 당황하지 말고, 일 차항이 없는 이 차 방정식은, 일 차항이 없는 이 차 방정식은 이 상태로 푸는 게 제일 좋아요. x제곱은 삼 이렇게 다 넘기는 것보다. 왜냐면 이 상태로 놓고 일 차항이 없잖아요. 이 상태로 놓고 풀마 루트 해버리면 끝나거든. 이게 제일 좋은 거야. 그래서 x는 두 번 쓸게. 풀마 루트 하면 좀 여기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루트 삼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어도 되고, 맞죠?
이거 기억해내야 돼. 이거 정말 기억해내야 돼. 여기선 답이 아예 없어. 왜냐면 루트 삼이 일 점 오 뭐야? 일 점 칠인가 그래. 얘도 마이너스 일 점 칠, 여기 아예 없죠? 여기 들어간 애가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답이 없어. 요 사이에 있어야 돼. 요 사이에. 이 동네 없는, 이거, 어, 표시해 줄게. 요거 일 점 오 뭐야? 여기 밖에 있어요. 안 돼. 루트 삼 일 점 오 뭐야? 그럼 여기 이제 일보다 커. x가 일보다 크면 다 양수가 돼버렸어. 나도 양수, x, 나도 양수. x 빼기 일, 우리도 양수. 일보다 크면. 자, 그러면 쟤네들은 절대값 필요 없이 그냥 후 이렇게 나와서 다 풀면 돼. x제곱 이엑스 이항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은 영. 어째 해봐요. 이제 우린 고등학생이잖아. 인수분해 안 된다고 서운해하지 말고 짝수 공식을 외웠으니까 짝수 공식을 써먹어 봐야지. B 다시 마이너스 일임 짝수 공식 써먹어야지. A분의 일분의는 안 써도 돼. x는 마이너스 b 다시 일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에이씨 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그거를 빼기 때문에 플러스 일이 돼. 그래서 일 풀마 루트 이야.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뜻은 일, 아이고, 일 플러스 루트 이도 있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이 동네에 없는 애가 하나 있어요. 너 안 돼. 여기가 일이잖아. 여기 있는 애는 일에서 좀 뭐가 뭔가 더해져야 돼. 그지? 일에서 뭔가 빼지면 뒤로 가잖아, 저리. 그지? 요것만 돼. 그래서 답이 마삼하고 요것만 답이에요. 마이너스 삼 또는 일 플러스 루트 이. 학교 가봐. 이거 풀 줄 아는, 이거 풀 수, 이렇게 유연하게 풀 수 있는 친구들 거의 없어. 여드름은 자부심 느껴도 돼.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으면 수준 높은 거예요. 절대값을 내 마음대로 핸들링 할 수 있다. 단, 절대값을 선생님 왜 이 그림을 그렸지? 절대값이 두 개가 있잖아. 얘 양수음수, 얘 양수음수. 범위 나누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두 개 나눠서 동네마다 풀었어. 그죠? 동네마다 풀었는데 이걸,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왜 영하고 일을 나눴지? 얘가 영에서 부호가 바뀌고 얘는 x가 일에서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나눠 놓은 거야. 알겠지? 아, 수고했어. 어려운 거 하는데 수고했어요.
저 합구해야 돼요.
응. 합 구해야 돼요? 아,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면 정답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 그렇지. 계속 감시해. <laughs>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